어? 뭐라고?
일단 이제 삼 층이랑 사 층 농사 만들 건데 준비되셨나요?
평소 부르던 대로 불러 그냥. 뭐 딱히 상관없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주-, 준비됐어?
지금 삼 층 만들고 있잖아.
일단 나 구멍, 이거 물구멍이지?
아.
미리
어.
거기에 일단 넣는다. 나 방해돼.
소리 왜 이렇게 작냐? 오늘? 마이크 좀 멀어져 있지 니.
마이크, 아, 잠만. 아, 지금은?
어, 커졌어. 어.
아이고. 역시 수박이 편하긴 편해. 맛있고 좋잖아.
근데 이 층 수박은 애들이 잘 안 자란다? 램프 좀 더 설치해야 되나?
어, 나도 이거 램프 덕지덕지 붙인 거야. 그래서 어두운 부분 있으면 웬만해선 붙여놔. 석영 남는 거 있어?
그거 맨 아래, 왼쪽 맨 아래에 있어. 개쩌는 건 메이플 브금이 제일 낫지. 그게 더 맛에 바.
아,
바가 훨씬 이득이야.
유튜브 프리미엄 써. 내가 이거 계단 좀 만들게.
어, 그래. 계단, 아, 계단 좋다.
어, 계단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, 에나벨?
에나벨. 야, 다.
이제 어릴 때니까.
아, 이 층 수박 좀 깎아봐.
어?
이 층 수박 좀 깎아봐.
이 층에 뭔데?
어, 야, 좋다. 어, 계속, 계속, 계속 계단 만들어. 어.
어, 너 울타리 설치할래?
울타리 설치. 왜, 난 수박 깎고.
멋있잖아.
울타리 어떻게 만들더라?
울타리? 그거 제작법 나와있지 않아, 이제? 이제 제작법 나와있을걸?
아, 근데 이거 수박 자르는 것도 귀찮아. 뒤지겠다. 아니, 이게 자르면 또 자라. <laughs>
아니, 밀 농사 지을 때를 생각해봐.
아니, 내, 내가 지금 저 떨어지냐.
감자 농사 지을 때를 생각해봐. 어, 어떻게 되나 볼까? 음, 여기서, 여기 모서리 부분도 더 쌓아봐.
아, 맞다. 우리, 어? 뭐라고?
모서리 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도 쌓으라고?
어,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더 안전하게. 나 석영 사고, 씨앗 사고, 흙 사고. 흙이 좀 많이 나갔지?
야, 나쁘지 않다, 이거. 괜찮은데? 이거, 물을 이거랑 맞춰, 그냥. 이거랑 맞춰.
아니, 흙 없어, 이제?
없어. 사, 육십만 원 있으면. 근데 아껴야 돼.
또 사기 귀찮다, 이 말이야.
수박 말고도
사십만 원!
사십만 원밖에 없어?
어, <laughs> 점점.
야씨, 너가 있어.
야, 우리 이제 슬슬 알바 뛰어야 돼.
야, 삼백. 너가 찾아봐. 집 한 사람 집, 한 사람 집.
맞나? 야, 그냥, 너 할,
땅 치우기 알바 구해요. 작은 상자당 육십.
어!
작은 상자만큼 채우면
야! 야, 빨리 잡아! 야, 빨리, 빨리, 빨리. 야, 내가 간다, 그냥.
해봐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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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래요.
우리 흙, 흙 좀 뿌려보자. 나도, 나, 내, 내, 내.
가능하신가요?
그러니까 두 명이
랭크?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F인데.
잠깐 해야 될 것 같아. 음. 아, 이 아니야?
어, 야, 야, 강, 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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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넵.
급을 치면 되는구나.
바로 간다.
어.
아! 왔다. 야, 뭐야!
왜?
와, 뭐야. 아니, 이거, 농장이 그냥 레-, 예술인데?
야, 나, 나 초대해봐. 나, 나, 나 티피 해봐.
예.
몰래 해봐, 몰래 해봐.
<laughs> 에바야, 아니, 지금, 지금 주인님 있어서 못해.
없을 때 해봐, 그러면.
아, 맞다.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어려워 뒤지겠어.
아이고.
좋아 좋아 낚시가 어려워.
나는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이 새끼는.
아이, 내, 나 돈 벌라고, 나도 돈 벌라고 퀘스트 깨려고 하는 거야 이거. 알잖아. 어?
Two thousand years later.
<laughs> 우리 따라하지 자신의 길을 개척합시다 우리. 어? 네, 까먹는다. 아, 다시 신앙심 꽉 잡고 해봅니다.
육십을 드리면 되쥬? 땡.
욕심을
육십만 원! 감사합니다.
구나.
야, 우리 잠수광
잠수광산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.
내가 만들 수 있어. 내가 친척 동생한테 전수받은 게 있어. 일단 잠수광산 위치를 정해야 되거든.
이번 동생이야, 형이 아니라?
어디로 하지? 나 이거 어떻게 지었냐가 따라서 보자. 어떻게 지었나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예전이랑 똑같이 지으면 되는구나. 좀 대규모로 짓는다.
대규모고 어떻게 하는데? 그 뭐 하는 법을 알아야지 그거를.
내가 하면 지으면 돼. 괜찮아. 블럭은 뭘로 하지? 일단 색유리, 색유리가 좀 좋아. 색 섞어서 콘크리트, 콘크리트로 하얀색 좀 사고 파란색. 됐다. 그냥 저기 그 농장 옆에 짓는다. 디자인 건강하게 만들게.
스트님 왔다.
전 점점 넌 미쳐가는 것 같고, 살짝 내, 나의 컨셉은 진실의 방 컨셉.
너가 마동석을 하겠다고?
아, 진실의 방.
최진실의 방?
어? 아니, 진실의 방.
최순실?
어. <laughs> 아니, 진실의 방이라고.
<laughs> 오케이. 아, 그거를 너, 너 컨셉을 진실의 방으로 한다 그래갖고 뭔 개소린가 했어.
일단 all white. 역시 콘크리트 무늬도 없는 그 깔끔함에 정신병동 같은 느낌을 확 살릴 수 있어.
왔다. 아, 실수했다. 죄송해요 스승님. 제가 욕심을 버렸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미안해요 스승님. 제발 한 번만 더 오게 해주세요 스승님. 정말 와, 와. 그걸 또 낚여줘야 되는데 S가 안 나와. 응, 좋아요. 음, 음, 뭐라고? 쓰레기통, 확성기, 자랑, 어, 영명.
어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<laughs>
와, 너무 힘들다. 잠광 만들기.
감사합니다. 유물 확률 증가.
아니, 왜 안 떠? 왜 잠광이 왜 안 뜨는 거지?
아, 유물 확률 증가하면 나쁘지 않지. 유물 확률.
아니, 왜 안 돼?
뭐가 안 돼요? 아, 내가 한 마리만 더 낳고 가볼게.
왜 킹제사, 왜 안 되는 걸까?
어,
아니, 왜 안 되지?
이게 잠광이라고?
아직, 아직 안 지었어. 아직 잠강 만들려 하는데.
이게 돌이 안 나오는데?
됐다. 그 다음에 뚫어. 아니, 왜 안 돼?
설마 막 스샷 같은 거 안 찍어놨다고 그러진 않지?
모르겠어.
야, 울타리 하나 더 줘봐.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.
안녕하세요.
뭐야, 이 사람 누구야?
몰라, 관리자인 것 같아.
저기 위에, 아, 맞다.
이게
저렇게 하면 안 되고 저거 위에 물을 설치해야 된대. 관리자가 와서 해줘도 못하는 그는 대체.
<laughs> 뿌려도 안 돼. 잠깐만, 이거 안 돼. 봐봐, 이거 안 되잖아. <laughs>
꽉 채워봐, 꽉.
안 되는데?
관리자가 나섰다. 물어보겠대. 안녕하세요?
어? 있어? 누, 누구 왔어?
어, 뭐야, 방송에 오셨어.
어?
<laughs> 방송에 오셨어. 참나무 울타리를 설치하세요. 아이씨.
아! <laughs>
됐냐?
아, 참나무 울타리. 야, 빨리 공수해와. 산.
참나무 울타리 아니야?
어, 가뭄, <laughs> 가뭄이 나온대.
<laughs>
<laughs> 아니, 씨바. 어, 몰랐네. 야, 야, 이거 빨리 이거 해체.
아, 털어봐, 이거 털어봐.
어, 뭐야, 됐다.
근데 이거 잠깐 어떻게 하는 거야?
어? 이제 맥, 이제 그 윈도우 매크로 켜서 하면 돼.
어떻게 만드는 거야?
잠깐만, 나 이제
고마워요, 관리자님들. 어떻게 방송까지 알아갖고 와주셨네.
그래서 튜각 뽑았다?
아니, 너 때문에 뭔 고생한 거야, 씨.
아싸, 각 뽑았다.